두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주어져 있고 f inverse 마이너스 일이 삼, g inverse 사가 마이너스 이래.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냐면 얘가 y는 x 플러스 a니까 이거의 역함수를 구해볼 수가 있을 거야. 이거 역함수 구하려면 xy 자리 바꿔가지고 막 역함수를 구할 수 있지. 그런데 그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이 뭐냐면 f inverse, f inverse 마이너스 일이 삼이래. 그러면 에프 삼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. 얘네 둘이 자리를 바꿔준 거야. 그러면 역함수를 구하지 않아도 되거든. 그러면 자, 에프엑스가 요거니까 에프 삼 대입하면 삼 플러스 a, 요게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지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구하는 게 더 간단해. 그 다음에 g inverse 사가 마이너스 이래. 그러면 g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게 사가 나오겠지? 그래서 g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자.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육 플러스 b, 요게 사가 나와야 돼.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이. 간단하지? 두 번째 문제. 얘도 마찬가지야. 어, f inverse 사. 얘가 뭔지 모르겠어. 뭔지 모르니까 x라고 놓는 거야. 어, x 여기 겹치니까 다른 걸로 놓자. a라고 해보자. f inverse 사를 a라고 해보자. 그러면 f a는 사가 되는 거지. 따라서 에프에이 여기다가 a를 대입하면 이분의 a 플러스 삼 요게 사가 나와야 돼. 따라서 이분의 a는 일이고 a가 이라는 걸 알 수 있지.